안녕하세요. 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과 정부가 범죄자 신상공개 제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범죄자의 현재 모습을 보여주는 머그샷 공개를 추진키로 했습니다. 테러 등 중대범죄, 아동 대상 성범죄, 묻지마 폭력 등 범죄자도 신상정보 공개 대상에 포함하고 피의자뿐 아니라 피고인에 대해서도 신상정보 공개를 추진하는데요. 당정은 중대 범죄자에 대한 신상공개를 확대하는 내용의 특별법 제정을 의원입법 형식으로 신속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유상범 수석대변인은 당정은 최근 발생한 부산 돌려차기 사건, 또래 살인사건 등 흉악범죄의 심각성을 엄중히 인식하고 있다며 특별법 제정 추진 배경을 설명했는데요. 유 수석대변인은 현재는 특정강력범죄처벌법에 규정된 범죄에 대해서만 범죄자 신상정보가 공개되는데 그 대상을 확대하는 게 특별법의 내용이라며 또 최근 범죄자 사진을 공개하지 못했는데 소위 머그샷을 공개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정도 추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반기를 기점으로 경제정책의 무게중심이 물가 안정에서 경기 대응으로 점차 이동합니다. 인플레이션 경계심을 아직 늦추기는 어렵지만 3%대 초반까지 떨어진 물가에 대한 자신감이 깔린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기획재정부는 이런 경제 여건을 토대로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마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당국자는 전반적으로 저점을 통과한 것 아니냐는 느낌이 있다고 말했고 다른 당국자도 터널의 끝이 보이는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문제는 경기 대응 수단이 마땅치 않다는 점입니다. 통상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쓰는 방법은 통화, 금융 또는 재정 정책인데요. 건전재정 깃발을 내건 윤석열 정부로서는 섣부른 추경 편성론을 일축하고 지출구조 조정, 가용재원 총동원 등으로 재정 건전성을 지키겠다는 입장이 확고합니다. 결국은 민간 시장 중심의 경제운용이라는 윤석열 정부 기조의 실효성을 높이는 방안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나라 돈을 직접 투입하는 고전적인 방식보다는 민간 활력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정책 역량이 집중되리라는 것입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경제계 인사들이 이번 주 머리를 맞대는 것도 이런 상황과 무관치 않아 보이는데요. 추 부총리는 오는 20일 삼성, SK, 현대차, LG 등 4대 그룹을 비롯한 주요 대기업 인사들을 만나 민간 부문의 적극적인 경기 활성화 역할을 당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남도가 내년 정부 예산 10조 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부처 보고회를 갖는 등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는 지난 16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2024년 정부 예산 확보 부처 반영 보고회를 열고 올해 정부 예산 9조 원을 확보한 데 이어 내년 10조 원 돌파 목표 달성을 다짐했는데요. 도는 내년 정부 예산 확보 목표액을 올해 최종 확보한 9조 589억 원보다 9,411억 원 많은 10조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이를 위한 전략으로 4대 투자 중점 사업 등 정부 투자 방향 연계, 국비 반영 정책 사업 적기 추진, 부처안 미반영 사업 관리 등을 계획했는데요. 도는 앞으로 대규모 SOC 사업에 대해 전략적으로 대응하고 신규 사업 추가 발굴 건의, 부처안 미반영 사업 재요구, 대통령실, 국회, 기재부 대상 건의 등을 중점 추진할 예정입니다. 청주시가 대규모 국비 인력양성 사업 유치로 2차전지 산업 육성의 날개를 달게 됐습니다. 시는 지난 16일 교육부가 공모한 첨단 분야 혁신융합대학 2차전지 분야에 충북대, 충북도, 청주시 컨소시엄이 선정돼 2차전지 핵심 인재 양성이 추진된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2026년까지 충북대를 주관으로 인하대, 가천대, 부산대, 경남정보대 124개의 2차 전지 관련 교과목이 개설됩니다. 참여 학생들은 전공에 관계없이 2차 전지 교육과정을 이수할 수 있으며 2,900명의 전문 인력이 배출될 예정인데요. 시는 국비 포함 1,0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2026년까지 2차전지 산업육성 인프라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소부장부터 완제품까지 2차전지 기업에 대한 전방위적인 기술개발 지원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음성 가섭사가 오는 24일 2023 음성국제판소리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 축제는 조선시대 8명창 중 한 명인 염계달을 조명하는 동시에 판소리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마련되는데요. 상인 스님은 서양 음악에 바흐가 있다면 중고제 기초 등 판소리 성음 표준을 만들었던 염계달은 우리나라 판소리의 아버지와 같은 존재라며 염명창과 관련한 중고제 판소리 축제는 이번이 국내 최초이고 동편제와 서편제에 이어 전국 판소리 3대 축제의 뼈대를 만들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축제에선 인간문화재 신영희 국창과 전인삼, 최수정 명창, 또 중고제 판소리 명가인 서산 심씨 가문의 마지막 후손이며 충남 무형문화재 27호 승무 전수조교인 이혜리 등이 공연하는데요. 외국인 소리꾼들도 이번 무대에서 판소리 주요 대목을 들려줄 예정입니다. 가섭사는 축제 당일 부탄과 업무협약을 맺어 전통 가무악 초청 공연, 연구, 출판 등 국제문화 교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